안녕하십니까. 유월 팔일 목요일 희한수산입니다. 갈치가 어제 이어서 좀 많이 나오네요. 종류별로 이어 중간짜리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띠 없는 거 하나짜리, 두 개짜리, 이 정도부터 손가락 세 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위아래 띠 하나씩 있는 거. 자, 풀치가 이렇게 나와줘야 양이 삼 층, 사 층으로 이렇게 나와줘야 중간짜리들이 나옵니다. 거짓말, <clears throat> 거짓말같이 이 앞에 물때하고 틀리게 요 정도 띠 완전 하나짜리 있고 띠 없는 것들 한 사십 마리 이쪽 저쪽 이런 고기들. 전갱이, 여기서는 아지라고도 부르고요. 조그만 것들 고등어보다 맛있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아마 흔하지 않아, 흔하지 않아서 그런 또 별칭이 붙지 않았을까. 갈치가 꽤 좋은 것들이 많네요. 제가 이렇게 멸 먹은 거는 흠이 아니에요. 배가 약합니다. 멸 먹어서. 반대로 멸 먹어서 고기 맛이 더 좋다.
자, 갈치 이 미터짜리까지 다양하게 나와 있네요. 와, 이쪽은 지금 전부 다 갈치입니다. 뒤쪽까지 전부 다 갈치들, 옆에도 이쪽도 전부 다 갈치. 오랜만에 그런 표현이 맞겠네요. 갈치가 터졌습니다 하고. 조기, 요것이 작년에 소개를 못 드린 칠석조기입니다. 많이 안 나왔었죠. 칠석이 바라로 막 담은 새끼. 이번에 또 민어를 많이 잡았고요. 민어 눈 볼 때 금태 선도 좋네요. 보통은 이렇게 큰 거 작은 거 구분해서, 그래도 이 속은 작아요. 이 속은 다 작고. 참돔, 소량, 밴댕이, 송어 쭉 지나가 보겠습니다. 오늘 육천팔백여 상자. 경매는 좀 늦게 끝날 것 같고요. 갈치가 이 앞번 물때 띠 없는 것들이 칠십만 원, 팔십만 원 막 이렇게까지 나갔었어요. 서른 몇 마리 든 것, 한 마리 이만 원 꼴. 이제 좀 많이 싸졌습니다. 주말부터 나왔어요. 주말. 조기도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고요. 이렇게 조기는 지금 유자망은 금어기입니다. 유자망은 금어기인데 안강망은 잡을 수 있습니다. 잡는 방식이 틀리니까 대량으로는 안 나오죠. 파, 이쪽은 파갈치도 이렇게 있어요. 알 배가지고 알이 막 튀어나와 있네요. 도마갈치, 꼬랑지 잘린 것들 조금 더 저렴합니다. 황석어가 조금 있었죠, 가격이 어제. 황석어는 이제 끝물이고요. 크기가 섞여 있습니다. 한 상자 안에서도. 어, 이 갈치가 희한하네. 바닷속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가을은 돼야 이제 많이 나오겠지 싶었는데 풀치들, 풀치가 이렇게 멸먹어서 배가 터진 것들이 많죠. 이러니까 이렇게 중간짜리들이 나오는 겁니다. 멸치가 작년에 많이 안 나왔다고 그랬어요. <clears throat> 여수 쪽, 여수 쪽 그쪽까지 같이 이렇게 막 멸치가 많이 나와야 갈치들이 멸치 쫓아서 이렇게 올라오고 하는데, 작년 가을에도 사실은 멸치, 갈치가 많이 안 나왔습니다.
꼭 가을 갈치만
조기도 많이 안 나오고요. 재작년 엄청 많이 나왔었죠. 자, 자망, 세척, 병어배가 들어왔고요. 병어 지금도 좋습니다. 나쁘지 않고요.
알, 알이 빠진 것들도 있겠죠, 물론. 하나 아직 사이즈가 통통합니다. 씨알이. 방금 전에 지나가시는 어머님도 그런 말씀 하셨어요. 뭔 갈치가 가을에만큼 이렇게 나와버렸다고. 이야, 진짜 씨알 좋은 걸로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 어색하네요. 이때쯤에 나오는 갈치치고, 요것이 풀치고, 풀치 바로 위에 세 띠짜리입니다. 여기서 선도 때문에 비닐을 덮어놨는데 전부 다 갈치들. 자, 마리갈치하고 여기도 갈치들. 이렇게 상자 위로 좀 올라와 있어요. 거기가 한 십팔, 십구 킬로그램 전후로 됩니다. 이렇게 밥이 많네요. 높이 쌓아서 잘 담았어요. 그런 것들도 가격에 다 반영이 됩니다. 상자보다 조금 높아서 키로수가 예를 들어서 한 십팔 킬로그램나 나가면 가격에 반영이 되고, 이렇게 이제 여기 표현으로는 밥이 많다고 그래요, 상인들끼리. 야, 밥이 많게 잘 담아졌다. 우리 옛날에 이제 공깃밥 위로 이렇게 밥알이 고봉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합니다. 다 가격은 반영이 됩니다. 음, 고기들이 띠 없는 것들, 사십 마리 전후 되는 것들. 자, 갈치가 뭐 한 삼분의 이 되네요. 진짜 말 그대로 갈치가 터졌습니다. 요때 한번 가격이 그래도 저렴하니까, 갑자기 저렴하잖아요. 이럴 때는 무조건 사셔서 잡숴 보십시오. 조금 저장해서 드셔도 가을까지는 충분히 드실 것 같아요. 육, 칠, 팔, 팔월 말부터 또 갈치들이 많이 나와요. 이 흐름 타서 계속 이제 꾸준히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아, 판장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갈치가 많다. 그 외에 고루고루. 근데 거의 갈치가 이제 배마다 보면 갈치가 한 칠십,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네요, 비중은. 예, 큰 놈들도 있고요, 마리갈치들. 자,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 주십시오. 판장 소식에 먼저 올라갑니다, 매입된 것들이. 그래서 저희가 판매 사진 올라가기 전에 먼저 전화 주신 분들 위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조기 좀 인기 있는 상품은 조기 품절 낼 때도 간혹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